자, 오랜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강좌를 찍게 되었네요. 네, 일단 이렇게 지난 시간에는 자동으로 크기가 바뀌는 text view를 이용해서 이렇게 시간표에 정상적으로 자신이 신청한 강의들을 출력하는 것까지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Fragment Statistics, 그러니까 여기 이제 통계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를 위해서 먼저 activity main으로 이동하신 뒤에 통계라는 이름보단 사실 강의를 분석한다고 해서 분석의 의미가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통계 대신에 그냥 이름은 분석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강의 분석이 더 적절하겠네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Fragment Statistics에 돌아와서 이 텍스트 부분에서 이 부분은 사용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레임 레이아웃을 바꿔줄 건데요. linear layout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안드로이드 orientation은 이렇게 vertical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와서 아래에 하나의 linear layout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너비는 wrap content, 높이 또한 wrap content, 그리고 오리엔테이션은 이렇게 horizontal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yout gravity는 센터로 설정하겠습니다. 이후에 layout margin은 윗부분만 이렇게 10dp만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안에 text view를 넣어줄 건데요. 다음과 같이 wrap content, wrap content, 그리고 텍스트론 이렇게 등록칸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써줄지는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이렇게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총 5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두 번째 거에는 총 학점, 그 다음에 이거는 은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학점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color warning으로 살짝 분홍 색깔 그런 색깔로 바꿔주고요. 내려와서 여기에는 24학점이라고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요. text color는 이제 직접 학점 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강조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primary dark로 이렇게 설정해주고요. 이제 여기에는 실제 학점이 들어갈 부분이기 때문에 id 값으로 이렇게 id는 total credit 이렇게 자신의 학점 id 값으로 매칭시켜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긴 그리고 이제 입니다 라고 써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이아웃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고 안에 내용은 지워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엔 이제 list view가 들어갈 건데요. 다음과 같이 list view, 너비는 match parent, 높이는 높이 또한 match parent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id 값으로는 이렇게 course list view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divider, 이거는 이렇게 하얀 색깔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divider height는 10dp 정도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딩은 5dp 정도, 네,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한번 디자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등록한 총학점에 대해서 나오고 아래에는 이제 자기가 등록한 강의가 출력이 되도록 list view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레이아웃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하나의 강의가 들어갈 내용이니까 statistics라고 짓겠습니다. 이렇게 frag statistics에는 statistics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statistics에 들어가서 텍스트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layout이죠. 그리고 orientation은 horizontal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버튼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너비는 70dp 정도, 그리고 높이는 15dp 정도로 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layout gravity로 센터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ravity는 center, 그리고 텍스트엔 이렇게 삭제라고 써주고요. 백그라운드는 color primary 정도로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일전에 했었던 그 강의 목록 보는 그 부분이랑 상당히 흡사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자신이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또 이 부분은 디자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id 값, 지금 만들고 있는 id 값만 정확히 해주시면은 다른 부분은 자신이 보기에 이쁜 형태, 즉 디자인은 마음대로 꾸미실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margin left는 5dp 정도가 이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안에 linear layout을 하나 더 추가해 줄게요. 자, width는 이렇게 match parent 부모랑 똑같이 맞춰주고 높이는 wrap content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해 줄게요. 속성으로 orientation은 vertical로, 즉 수직으로 정렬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안에 linear layout 하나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너비는 match parent, 높이는 wrap content, 그리고 orientation은 horizontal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이렇게 color primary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오타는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안에 text view를 넣어줄게요. View를 넣고 wrap content, wrap content, 그리고 여기는 학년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1학년이라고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id 값은 이렇게 course grade로 만들어주고요. Layout gravity는 센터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패딩 부분은 3dp 정도로 잡아주고요. Text color는 하얀 색깔로 만들어주고 text color hint 부분 또한 이렇게 흰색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다른 부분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학년이 있으니까 강의 제목이 들어갈 차례네요. 강의 제목으로 만들어주고 여기에는 course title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넘어가서 그 다음 들어갈 부분은 아마 분반이 되겠네요. 이렇게 1분반이라고 잡아주고요. 그리고 course divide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면 적당하게 들어갈 것을 볼 수 있고요. 디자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부분을 보시면 삭제 버튼이 좀 내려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따라서 제일 위로 올라가서 제일 바깥쪽에 있는 linear layout의 이 높이 부분을 wrap content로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다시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딱 자기 그 높이가 안에 들어가 있는 내부 요소들에 딱 맞게 이렇게 높이가 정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장 윗줄에는 학년, 강의 제목, 분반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다음 줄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에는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거는 신청 인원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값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id 값은 신청 인원 자체를 의미하는 인원이라는 뜻의 personnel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경쟁률을 넣어줄 건데요. 말 그대로 강의 분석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률이라는 새로운 요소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Text color를 다른 걸로 바꿔줄 건데요. 아무래도 새로운 색깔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색깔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alue에 가서 Colors에 가신 뒤에 Color name, color danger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게요. Danger는 말 그대로 조금 위험할 정도로 경쟁률이 높다 이런 의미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danger라고 만들어 주었고 color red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완전히 새빨간 색깔은 아니고 살짝 자홍 색깔을 띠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고, 마지막으로 color safe, 뭔가 안전하다는 뜻의 살짝 초록 색깔 계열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돌아와서 statistics에서 이 color hint 부분에, 아니 text color 부분에 이렇게 방금 만들었던 color danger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삭제 버튼이 있고 신청 인원 버튼도 있고 경쟁률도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디자인을 더 꾸며볼게요. 올라와서 이 부분에 신청 인원이 들어가는 백그라운드 부분은 color primary 대신에 그냥 하얀 색깔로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더 합리적일 것 같고요. 여기 text color는 이 부분은 이렇게 검은 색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올라와서 강의 제목 부분은 아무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강조하기 위해서 텍스트 스타일을 이렇게 bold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네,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 같습니다. 다시 이렇게 디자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삭제 버튼 보이고 학년, 강의 제목, 분반, 신청 인원과 경쟁률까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렇게 간단하게 강의를 자기가 신청한 것을 보고 경쟁률 분석하고 삭제 버튼까지 있는 이러한 디자인까지 구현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